그녀의 말은 승효에게 충격을 주었지만 동시에 현실을 받아들이고 적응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만듭니다. 승효는 이 조언을 받아들여 형과의 갈등을 해소하려고 시도합니다. 그는 명우와의 대화를 통해 서로의 입장을 조금씩 이해하며 관계를 회복하려 합니다. 석류 역시 자신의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과거의 은사님을 찾아갑니다. 은사님은 석류에게 내 선택을 믿고 가라며 따뜻하게 조언해 줍니다. 이 조언은 석류에게 큰 힘이 되어 주었고 그녀는 자신의 선택에 대한 확신을 조금씩 키워나가게 됩니다. 석류는 자신이 잊고 지냈던 꿈을 다시 찾기 시작하며 앞으로 나아가기로 결심합니다. 마침내 십 년 전 타임캡슐이 공개되는 순간이 다가옵니다. 승효는 타임캡슐 속에서 자신이 쓴 편지를 발견하고 석류를 놀리며 과거의 기억을 떠올립니다. 하지만 이내 그는 석류에게 용기를 주며 수영장으로 들어오라고 권유합니다. 자신과 함께 새로운 도전을 해보자는 승효의 제안에 석류는 망설이지만